겉은 번지르르한데 맛은 그저 그런 배가 있고요. 아니면 약간 상처는 좀 있어도 아주 달콤하고 값싼 못난이 배도 있죠. 당신이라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오늘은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요. 한국 배시장의 흥미로운 속사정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정부의 공식 품질 기준부터 시작해서요. 요즘 못난이 배 열풍 불잖아요. 그것도 보고 배의 진짜 가치를 찾아내는 기술, 뭐 기후변화 같은 미래 문제까지 다양한 자료들을 좀 살펴볼 겁니다. 왜 공식 기준은 겉모습에만 치우쳐 있는지, 또 당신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맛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걸 좀 이해해보고요. 못난이 배가 이 시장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도 보고, 또 기술이 배의 진짜 품질을 어떻게 증명해낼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한번 파헤쳐 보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정부의 배 등급 기준, 특, 상, 보통 이거부터 보죠. 자료를 보니까 와, 이거 크기, 색깔, 흠집 유무 같은 외형적인 요소가 거의 전부더라고요. 특히 특등급은 정말 작은 흑점이나 꼭지 빠진 거 이런 사소한 결점도 아예 용납을 안 해요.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 그 실제 소비자 조사 결과예요. 2023년 자료인데 당신 같은 소비자들은 배를 살 때 외관, 그러니까 겉모습은 한 9% 정도만 본다고 하고요. 맛, 특히 당도를 36%, 그리고 신선도를 24%, 이걸 압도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여기서 바로 그 정보의 비대칭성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마트에서 딱 봤을 때 완벽해 보이는 특등급 배를 골라도 맛까지 보장되는 건 아니다.
가격이 막 20%에서 50%까지 저렴하니까요. 뭐랄까 맛이 없을 수도 있다는 위험을 감수할 만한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지가 되는 거죠.
심지어 제가 본 자료에는 배 껍질에 과육보다 폴리페놀 같은 건강 성분이 최대 6배나 더 많다, 이런 내용도 있던데요.
맞아요. 품종마다 영양 가치도 당연히 다를 텐데 이런 부분은 현재 등급 시스템에서는 전혀, 네, 전혀 고려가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외형 중심 기준에 가려진 숨겨진 가치 때문에 소비자들이 다른 걸 찾기 시작했고 그게 못난이 농산물 시장이 이렇게 커진 배경이군요.
네, 그게 아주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연간 수조 원 규모로 시장이 커졌다고 하니까요. 물론 소비자들이 못난이 배를 찾는 가장 큰 이유는 여전히 저렴한 가격, 가성비 46.4%예요. 하지만 뭐랄까 음식물 쓰레기를 줄인다거나 농가를 돕는다거나 하는 가치 소비 측면도 절대 무시 못할 동기가 되고 있어요. 특히 어글리어스 같은 전문 플랫폼들은 이런 윤리적인 소비 이야기를 잘 풀어서 충성 고객을 만들고 있고요.
그럼 이런 못난이 배들 주로 어디서 팔리나요?
아, 되게 다양한데요. 온라인 마켓에서는 뭐 주스용 이렇게 해서 대용량 박스로 팔기도 하고요. 방금 말씀하신 어글리어스 같은 구독 서비스는 이제 엄선된 상품을 이야기랑 같이 보내주죠. 대형마트에서도 상생과일 뭐 이런 이름으로 팔기도 하고요. 또 가공식품 원료 같은 B2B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렇군요.
배를 오래 보관하는 기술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CA 저장 기술이라고 저온에서 가스 농도를 조절하는 기술이 있긴 한데요. 이게 한국 배 주력 품종인 신고배한테는 좀 까다로워요. 이산화탄소에 워낙 민감해서요. 농도가 1%만 넘어도 속이 갈색으로 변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사과 같은 다른 과일보다 훨씬 관리하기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이게 또 고품질 배를 연중 내내 맛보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저장 문제 말고 애초에 선별할 때요. 겉모습 말고 진짜 중요한 맛이나 내부 상태 같은 걸 객관적으로 알 방법은 없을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선별 기술의 발전이 중요해지는 건데요. 예전에는 뭐 당연히 손으로 했겠지만 그게 컴퓨터 비전, 딥러닝을 거쳐서 이제는 초분광 imaging, HSI라는 기술 단계까지 왔어요. 이게 뭐냐면요. 배를 자르지 않고도 빛을 이용해서 내부의 당도, Brix, 단단함, 심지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속멍까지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와, 자르지 않고 속을 본다고요? 그게 상용화되면 정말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겉은 좀 못생겼어도 당도 12 Brix 보장, 뭐 이런 식의 데이터에 기반한 새로운 품질 기준이 가능해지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그 정보 비대칭성, 그러니까 겉모습과 실제 맛 사이의 간극을 기술로 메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외형 중심의 오랜 등급 체계에 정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유통 과정도 복잡하다고 들었어요. 생산자 손을 떠나서 당신에게 오기까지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가격의 거의 2배가 되기도 한다고요.
맞아요. 그 복잡한 구조 속에서는 특히 못난이 배 같은 경우가 제 가치를 인정받고 유통되기가 더 어렵죠. 물론 온라인 직거래가 늘고는 있지만 이게 또 소포장 같은 걸 요구하게 되면서 농가에는 새로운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부도 뭐 온라인 도매 시장이라든지 스마트 APC, 그러니까 산지 유통센터 같은 인프라를 통해서 이 구조를 좀 개선하려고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방금 말한 HSI 같은 기술이 이런 APC 단계에서부터 품질을 객관적으로 추정해 준다면 유통 효율화에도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미래를 좀 봐야 할 텐데요. 기후변화 이야기가 빠질 수 없겠죠.
그렇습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기후변화 때문에 배를 재배하기 좋은 땅이 점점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심하면 2090년대에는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만 배 재배가 가능할 거란 예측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봄꽃 피는 시기가 빨라지면서 봄철 서리 피해 위험도 점점 커지고 있고요.
그럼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기후변화나 병충해에 강한 새로운 품종 개발이 아주 시급합니다. 지금 재배 면적의 80%가 신고라는 단일 품종에 너무 집중되어 있거든요. 이건 변화에 굉장히 취약한 구조예요.
또 센서나 AI 같은 걸 활용한 정밀 농업으로 재배 환경 변화에 좀 더 스마트하게 대응해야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는 외형만이 아니라 맛, 영양, 안전성 같은 다양한 품질을 인정해주고 또 그 가치를 제대로 매겨주는 시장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한국 배시장은 오랫동안 보기 좋은 배를 우선시해왔지만 이제 못난이 배의 당당한 부상이랄까요? 그리고 HSI 같은 첨단 기술이 그 기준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당신 같은 소비자들의 인식 변화가 큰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핵심은 이겁니다. 미래의 배 산업은 획일적인 외형 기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데이터로 검증된 맛, 영양, 더 나아가서는 생산 과정의 지속 가능성까지 포괄하는 좀 더 다면적인 품질을 받아들여야 하죠. 기후변화라는 위기, 그리고 HSI 같은 새로운 기술이라는 기회, 또 가치를 중시하는 당신의 소비 패턴, 이런 것들이 만나서 산업의 근본적인 전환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기술이 배의 속까지 훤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겉모습이라는 편견에서 벗어나서 맛과 영양이라는 본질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될까요? 더 나아가서 앞으로 우리는 음식의 어떤 보이지 않는 가치들을 새롭게 발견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게 될까요?